이때는 어느 때인고 하니 이천십사 년 구월 칠일 풍성한 한가위 전날이다. 이렇게 신명나는 여러분들과 우리 가야금병창단 The 놀자가 만나는 특별한 자리인 만큼 이 운현궁 일요마당에서 신명나게 한번 춘향과 이몽룡의 사랑가로 한번 놀아보았다.
음. 아, 얼씨구.
옛 고을에 남원이라는 마을이 있었다.
음.
동으로 지리산, 서로는 적성강, 남적강성하고 북통강하니 곳곳이 금수강산이라.
음. 그렇지.
하루난 사또사제 도련님인 이도령이 방자를 데리고 광한루에 올라서서 방자에게 묻기를.
아, 응.
이에 방자야, 아이 저기 오락가락 울긋불긋한 아 저것이 무엇이냐?
아, 도련님, 무엇을 보고 말씀이시오?
아, 이 녀석 자세히 좀 보거라. 아이 저기 아, 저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냐?
아, 도련님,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오라. 오월 단오일 여염집 아이들과 저곳에 나와서 꽃놀이를 하는 춘향이로소이다.
춘향이?
응.
꽃사시오 아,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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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여리고도 하얀 꽃 장색 자색의 연두도 붉은 붉은 빛난 꽃 아롱다롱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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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몽글몽글 맺은 꽃 송월송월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다 핀 꽃 털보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춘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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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얼씨구. 아!
이 송이 저 송이 곽부송이 향기가 풍겨나온다. 입구 첩구 첩구 뒷꽃 해당화 모란화 단초지초 왼가냉초 작약목단의 장미화 꽃사시오 꽃사 꽃이 사시오 꽃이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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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여리고 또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붉은 붉은 빛난 꽃 아롱다롱의 꽃. 꽃사시오 꽃사 꽃이 사시오 꽃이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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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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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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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이렇게 춘향의 도룡을 본 이몽룡이 가만히 있을 수 있거든요.
지,
한달음에 일어나서 버선발로 우르르르르 당도하여 춘향집을 당도하니 때마침 춘향 모친이 집에 있었겠다.
응, 응,
빌고 빌고 또 빌어서 간신히 백년 가야 얻은 후에 춘향과 이몽룡이 단둘이 앉아 사랑가로 논의는디 부끄러움은 저 멀리 가고 전망 다 뿍 들어.
응, 지, 응,
하루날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돌아보시는디 사, 사랑을 하려면 또 요렇게 한단다.
아,
눈에 사랑 변치 말자 굳게 굳게 다진 사랑 오화둥당기대 사랑 둥당가 둥당가 둥기 둥당기대 사랑 꽃바람이 올라올 춤을 추고 우리네 사사랑은 나기가 기가 지로시고 당신은 내 사랑 나의 내 사랑 불편한 심견치 말자 굳게 굳게 가진 사랑 오화둥당 내 사랑 둥당다 둥당다 둥기둥당 내 사랑 너를 보면 바람이 몰려와 나를 말 만나면 다리가 시고 우리는 참사랑 영원한 참사랑 천년 만년 변치 말자 굳게 다린 사랑 동화둥당 내 사랑 둥당다 둥당다 동기둥당 내 사랑 우리 사랑 눈물이 비춰주고 우리의 사랑은 아리가리가 시고 시고 아리가리가 시고 시고. 책방에 홀로 앉아 너를 생각하는 낮은 오지도 말고 일 년 내내 너와 만나 노는 밤만 있어 주었으면.
음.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로구나. 아마도 내 사랑이야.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국공지 때 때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고 빨간 진술로 듬뿍 떠서 아려다니 먹으라느냐. 또 나는 그럼 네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징당 징지다 징허니 내가 지다 참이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둥둥 내 사랑이야. 그럼 또 네 무엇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시공 달골 개살구를 애기서는 내 먹으라느냐 니는 또 나는 실수 그럼 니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임금을 주랴 보도를 주랴 석류를 주랴 유자를 주랴 둥둥 내 사랑이야 내 사랑 피로구나 둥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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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둥 내 사랑.
음.
드디어 이도령은 서울로 떠나고 남원 마을에 새로이 신관이 났는디 서울 자악고에 사는 변학자 두자 쓰는 양반이었다.
음. 지. 음.
어 사또는 여러 일을 물리친 후 기생정도를 하는디 춘향이 수절을 하여 기생정도에 불참하였단 말을 듣고 춘향을 불러들여 물었다.
음. 어이.
어여쁜 춘향을 본 변학도는 이에 춘향아 수청을 들라. 춘향이 이 말을 듣고 충신은 불사일군이요 열려 불경을 본받고자 험난디 사또는 적하의 난수를 당하면 임금을 섬기리까.
지.
이 말을 듣고 사또 크게 노하여 여봐라 전연을 동태 위에 올려매고 매우 치렸다. 직장사령 사또 분부 듣고 모직에 매질을 헌후 춘향을 큰 칼 씌워 옥에 내쳐놓으니 춘향이 옥방에 홀로 앉아 신세 장탄으로 울음으로 세월을 보낼 적
음. 아.
때는 어디 귀신 정마곡방로 찬자리요 생각난 것이 뿐이라. 보고 주고 보고 주고 한양낭고를 보고 주고 우리 장 정별후로 길장서를 내가 못 갔으니 두고 그냥 그 아들이 없어서리라 뭔가 여인신혼둔수지 나를 잊고 이런가 개궁방아 주월같이 뜻이 솟아서 미친 동정 아바 엉망에 박혔으니 맹구서를 내가 이루며 천년간 그잠못 이루니 오점못 어이 볼 수 있나 손가락으로 비를 내려 가정으로 편지걸까 장고 썬물로 임고 화상 들며 울까 내가 버리라 도련님을 보통 중복이 되도록이면 무덤 아파 옛날 노란 왕구석이 될 것이요.
시구.
무덤 근처 선난 나무는 성사우리 될 것이니 생전사후
아,
이 원통을 알아주리가 믿들은 아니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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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다. 그때여 도련님이 한양에서 과거 급제를 헌후 전라어사로 내려오지.
그렇지.
이때는 어느 땐고 허니 온유월 동건 시절이야.
음,
각댁 머슴들이 맥반 맥주를 배불리 먹고 상사소리를 매겨가며 모를 심는 노랫말을 자세히 들어보면 춘향 이야기도 들리오라.
아, 응, 음,
소리동도 소리동도 개갱 맹갱 맹갱 오롤롤 상사디여 여여 여여루 상사 비여 한농부가 썩나서더니
아, 음, 아, 얼씨구,
목복이를 양손대 갈라쥐고 엉거준 춤서서 꺾이는구나.
음, 얼씨구, 음,
신랑씨 만든 쟁기 고운 소로 앞을 대고 상하 평 깊이 갈고 부지급분을 받아
아, 음, 아,
백복을 뿌렸으니 용성그 지은 챙겨 하시저리.
안돼.
응.
여여 여여 상사 이여
인정전 달 밝은 밤 세종대왕 노름이요 합창의 푸른 소는 산신님은 노름이요 온유월이 담도니 우리 농부 시절이로다.
다. 얼씨구. 아. 아.
해랭이 꼭지 가화를 꽂고 서바구제비 춤이나 추워 보세.
얼씨구.
여여 여여
상사 이여 아. 어, 아, 어, 여루사 사디여.
내렸다네 내렸다네.
아니 무엇이 내려야?
아, 얼씨구. 아.
전라어사 내렸다네. 전라어사가 내렸으면 옥중춘향이 살았구나.
어하어 여루사 사디여 떠들어 온다 점심바구니 떠들어온다. 어하어 여루사 사디여.
다 되어간다 다 되어간다.
얼얼얼 상사디야.
이놈 빼미를 어서 심고
얼얼얼 상사디야.
강자집으로 돌아가서
얼얼얼 상사디야.
붓고추 단대장에 비빔밥 찰밥 많이 먹고
얼얼얼 상사디야. 거정이불을 흠뻑 쓰고
얼얼얼 상사디야.
이러고 저러고 어쩌고 저쩌고 생긴 농부가 또 생긴다. 얼얼얼 상사디야. 어하어 여상사디여.
얼씨구!
암행어사 출두요!
출도요!
출두요! 그때요 사또는 각급 수정 수령들을 모두 다 잡아들이고 춘향을 불러 춘향이 얼굴을 들어 대상을 살피라.
음, 시구나.
춘향이 얼굴을 들어 대상을 살펴보니 서방님이 분명구나.
음, 지, 음, 아, 연지 찍고 본지 찍고 꽃가마타고 강원마을 춘향이다 시집가던 날 동네 총각 심술나서 술을 마시고 헌장단을 깽깽치며 노래 부르더라. 얼라리야 얼라리야 춘향이 좋겠다. 얼라리야 얼라리야 춘향이 좋겠다. 아, 얼씨구. 한복 입고 마패 타고 길가마다고 강원마을 몽룡이가 장가가던 날 동네 처녀 부러워서 꽃땡기 가마치며 지나가는 가방꼭지만 바라보더라. 얼라리야 얼라리야 몽룡이 좋겠다. 좋다. 얼라리야 얼라리야 몽룡이 좋겠다. 둘이는 좋겠다.
덩이같이만 살아라 환하게 환하게 알덩이같이만 살아라 둥글게 둥글게 죽방아 밝은 물에 깨가 쏟아지도록 연지본지에 별이 앉아 냄새가 나도록 다 들려놓고서 살아라 살등이 살등이 아들 딸 낳고서 살아라 둥글게 둥글게 배추 하나 마주 물고 다리 다리만 살아 검은 머리가 새하얗게 마무리가 되도록. 어야 가시버시 사랑 사랑이란다. 두둥실 가시버시 사랑 사랑이란다. 개바다리 다도로 영원한 사랑 우리 둘이 꽃길을 여는 눈부신 사랑 우리 둘이 꽃길을 여는 눈부신 사랑.